따단! 차량 세 대를 가져왔거든요. 마칸 EV로 나오면서 총 86mm가 늘어났습니다. 좀 과장해서 카이엔 실내에 있는 것처럼 공간감이 확실히 좀 넓어진 그런 느낌?
뭔가 답답함이 사라졌는데요?
오! 15cm 정도 됐네요. 와, <laughs> 크긴 하네. 아, 크네. 짠.
어,
오. 자, 누우세요. 확실히 이대로 잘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발 한번 뻗어보세요. 어때요?
발 시려워요.
발 시렵고. 안녕하십니까. 포르쉐의 모든 것 라포르의 장규영입니다. 대표님께서 좀 개인적인 좀 부상 이슈가 있으셔가지고 대표님께서 목발을 짚고 촬영을 하시겠다 하셨는데 제가 안 된다, 제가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찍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주제는 마칸 EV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따단! 저희가 마칸 EV만 들고 오면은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차량 세 대를 가져왔거든요. 한 대씩 소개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포르쉐 마칸 EV가 출시되면서 기존에 있던 마칸 내연기관이 단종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차로는 구매할 수 없는 마칸 GTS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오늘의 주인공인 마칸 EV 4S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025년 판매 기준으로 국내 판매 1등을 했던 카이엔, 또 그 중에서도 카이엔 쿠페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실험은 그동안 사실 마칸 EV에 대한 성능적인 부분은 유튜버 분들이 많이 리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성능보다는 실내 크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마칸 내연기관에서 마칸 EV로 넘어오면서 크기가 커졌다고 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저희 PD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실 건데 가장 눈에 띄는 수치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마칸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휠베이스가 2807mm 였었고요. 근데 마칸 EV로 나오면서 2893mm로 총 86mm가 늘어났습니다. 근데 카이엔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2895mm인 것에 비하면 약 2mm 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먼저 실험을 해볼 거는 저희가 실내에 앉았을 때 얼마나 공간이 여유가 생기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실험 같은 경우에는 저 혼자 하기에는 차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도와줄 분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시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라포르의 강민석 대리라고 합니다. 제가 매니저를 한 1년 정도 하다가 이제는
아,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내용이 길어지는 것 같으니까 본격적인 실험 먼저 진행해 볼 거고요. 키별로 앉았을 때 어떻게 공간이 많이 남는지 실내 크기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러면 GTS 먼저 한번 가볼게요. 저희가 실내 비교를 정확하게 하려면 이 세 대가 다 앞 공간의 넓이가 더 똑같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차량을 탑승을 해서 평소 제가 운전을 하는 포지션에 다 맞춰놨거든요. 여기 무릎 공간을 재보면은 대략적으로 한 15cm 정도가 공간이 비거든요. 마칸 EV랑 카이엔도 15cm를 띄워놓고 뒷좌석에 한번 앉아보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은 2열 legroom을 확인하러 가보시죠. 자, 딱 앉았을 때 느낌이고요. 주먹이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키가 크지 않기 때문에 불편하다라는 그런 느낌은 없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수치를 보려면 줄선 한번 재봐야겠죠? 대략적으로 한 12cm 정도.
머리 헤드룸 공간 얼마나 있나요?
제가 좀 앉은 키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 한번 재볼게요. 몇 cm죠, 피디님?
한 4cm 정도 여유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사실 저희가 차를 앉을 때 이렇게 앉진 않거든요. 보통 이게 약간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기 때문에 공간은 조금 더 생기지 않을까. 저의 솔직한 평을 좀 말씀을 드리면 문을 딱 열었을 때 뒷공간이 좀 좁네? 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시야가 답답하진 않지만 뒷좌석에서 장거리를 가기에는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저보다 조금 작은 저희 매니저님이 쟀을 때 어떨지 한번 볼게요. 어떻습니까?
그렇게 좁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네, 제가 탔을 때도 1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무릎 한번 재보세요. 1cm 정도 여유가 생겼네요.
네, 1cm 정도 여유가 생겨요.
헤드룸은 어떨지 한번 볼까요? 헤드룸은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각각 한 1cm 정도 차이가 있네요.
대리님이 보시기에 안에 실내 공간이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약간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가 숨어 있는 공간 때문에 좀 더 답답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자, 저희 중 최장신님, PD님 키 몇이라고 하셨죠?
78입니다.
좋습니다. 타보시죠. 꽉 차네요. 한번 재보시죠. 무릎 공간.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략 주먹 하나 들어갈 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주먹 하나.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헤드룸 높이 한번 보시죠.
헤드룸.
앉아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안 재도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아예 머리가 닿아버려가지고 머리를 3cm 여유 공간을 둬버리면 무릎이 닿아버려요.
너무 공간에 여유가 없네요. 네네네. 아, 그렇네요.
자녀분이 나이가 중고등학생 정도 되면은 아마 차량을 바꾸셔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제 주인공이 마칸 EV로 넘어가.
그렇죠. 가보시죠. 네, 다음 마칸 EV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 마칸 EV는 frameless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Frameless 같은 경우에는 절대 문을 열고 닫으실 때 모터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유리로 열거나 닫거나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도어 캐치를 잡으시거나 정 안 되시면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열고 닫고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타볼게요. 탔을 때 확실히 넓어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물론 저희가 수치를 보고 느낀 것도 있겠지만 만약에 제가 눈을 감고 이 마칸 EV 타서 눈을 떴다 그러면은 좀 과장해서 카이엔 실내에 있는 것처럼 공간감이 확실히 좀 넓어진 그런 느낌?
일단 계기판부터가 일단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었고 전반적으로 물리 버튼이 많이 없어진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다른 신형이랑 동일하게 기어가 위로 갔고 버튼이 레버형에서 버튼형 시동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뭔가 공간이 여유 공간이 좀 많이 많아진 것 같다는 그런 느낌? 어쨌든 그럼 아까 기준으로 똑같이 해야 되니까 15cm를 한번 맞춰볼게요. 됐나요? 15cm?
네, 15cm.
네. 자, 그럼 뒤에 한번 타볼 건데 근데 확실히 넓어졌네요, 공간이.
뭔가 답답함이 사라졌는데요?
오! 아까도 여기 움푹 파인 부분 기준으로 했거든요. 15cm 정도 됐네요. 거의 4cm가 커졌습니다.
확실히 휠베이스가 86mm 늘어났다 보니까 2열 뒷좌석도 한 4cm가량 늘어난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헤드룸 한번 재볼까요? 근데 진짜 넓어졌는데?
아마 5cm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솔직히 아까 마칸 GTS를 탔을 때는 많이 답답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확실히 넓어졌어요. 장거리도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특히 드라이브 샤프트가 원래 여기까지 있었는데 아예 없어져가지고 이게 이동도 이렇게 자유자재로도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이 정도면은 5인승이 맞는 것 같아요. 마칸 GTS 같은 경우에는 4인승 느낌? 그 중간에 절대 못 앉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딱 앉으니까 중간에도 좀 앉을 수 있겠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5인승 같다고 하니까 5인승 맞는지 한번 볼까요?
아, 타보시죠. 한번 공간 한번 재보세요.
거의 지금 19cm?
엄청 넓어졌는데? 헤드룸 한번 재보세요.
한 6cm 되는 것 같습니다.
6cm 정도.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저희 최장신 PD님, 자, 일단 탔을 때 느낌 어떠세요?
오,
진짜 넓지 않아요? 자는 거 아니죠? 자, 일어나세요. 자, 그러면 한번 재볼까요?
깊은 곳 기준으로 14cm 정도?
와,
이거는 다른 차 같아요.
맞죠?
무릎 공간도 그렇지만 보는 시야와 엉덩이를 쭉 끝까지 당겼을 때 닿여서 구겨졌거든요. 살짝 닿이는 느낌은 들지만 눌리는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재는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듯 말 듯 조금 편하게 한다 하면은 11cm 정도 남는 듯 쳤을 때
공간이 한 4cm?
이 정도면 카이엔이랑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
그쵸? 자, 다음은 카이엔 한번 타볼게요. 똑같은 조건대로 해야 되니까 시동을 걸고 15cm. 자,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그러면 카이엔은 마칸 EV랑 비교했을 때 실내 공간이 어떤 것 같아요?
또 못 믿으실 것 같긴 한데 전 진짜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뭐 사실 카이엔은 뭐 차가 원래 크니까 이 차는 되게 여유로운데 이건 확실한 거는 마칸 내연기관 GTS보다는 훨씬 큽니다. 그러면 뒤에 한번 타볼게요. 와, <laughs> 크긴 하네. 아, 크네. 아, 죄송합니다. 마칸 카이엔이 훨씬 크네요. 아, 네네네. 너무 크다. 시트가 좀 다르게 생겼긴 했는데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20cm 정도?
헤드룸도 한번 볼까요?
일단 헤드룸 한번 볼게요.
확실히 이제 쿠페다 보니까 좀 낮긴 할 거거든요.
네네네네.
근데도 이것도 한 5, 6cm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카이엔 쿠페이기 때문에 카이엔은 더 넓겠지만 쿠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확실히 그 panoramic roof 때문에 훨씬 개방감은 훨씬 더 좋고요. 공간도 정말 넓습니다. 휠 베이스가 2cm가 아니라 2mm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간이 많이 차이 나는 거는 정말 차급에서 오는 그런 공간감은 확실히 다르다. 네, 선수 교체할게요.
162가 탔을 때 무릎 공간이 25cm가 나오고 머리 공간도 한 6, 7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시야는 어떠세요?
뭐 시야라고 말할 것 같으면 약간 내연기관 마칸 GTS보다는 확실히 시야가 개방감이 좀 많은 것 같고 EV보다도 저는 조금 더 좋다고는 생각을 해요.
그럼 제가 한번 타볼까요?
아, 항상 발을 터시네요. 그래도 많이 들어가네요, 먼지가. <laughs> 별 차이 없다는 거. 네. <laughs> 자, 한번 재주시죠. 일단 어때요? 타니까?
무릎 공간이 아마 한 19cm, 그리고 머리는 살짝 닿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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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재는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제 기준으로는 카이엔 쿠페는 마칸 EV 2열 헤드룸과는 그닥 많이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쿠페라서 그런지 시야는 비슷해요.
아, 그래요?
카이엔 쿠페는 moonroof니까 천장 개방감은 당연히 좋겠지만 사이드 개방감을 봤을 때는 쿠페랑은 비슷하다. 당연히 실질적인 공간은 더 넓겠지만 시야에서 오는 답답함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트렁크 크기 비교해볼까요?
좋습니다. 가시죠. 네, 그러면은 트렁크 크기가 얼마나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우리 내연기관 GTS 트렁크를 여실 때는 여기를 누르시면은 올라갑니다. 근데 일단 열었을 때 느낌은 생각보다 좁진 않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줄자를 한번 재볼 건데 한 1, 2cm 정도 오차는 있을 수 있다는 거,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공간은 네, 폭은 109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깊이는 저 끝부터, 자, 깊이는 한 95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높이는 얼마나 될까요?
높이는 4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걸 떼야겠죠? 폴딩은 이렇게.
오, 생각보다 넓은데요?
자, 여기 높이는 타이트하게 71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끝선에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160 정도 되네요. 빈 공간을 하면은 한 178?
채우면은 자, 그러면 마칸 EV는 어떨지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빠르게 갈게요. 일단 폭은 한 101cm 정도? 옆에 공간이 하나 더 생겼거든요. 내연기관은 얘가 없었는데 생겨가지고. 그다음에 폴딩 전 깊이는 한 90 정도? 높이는 한 43 정도? 자, 다음은 폴딩을 한번 해볼 건데, 그리고 또 뭐 하나 좀 달라진 거는 아까 내연기관 트렁크는 폴딩이 뒤에서 안 됐거든요. 근데 EV는 여기 폴딩하는 버튼이 생겼어요. 네, 레버가 생겨가지고 한번 보실래요? 짠
오.
짠. 와, 좋아졌다. 정말 확실히 편리해졌습니다. 길이는 어?
155.
155? 그럼 한 끝까지 여유 공간까지 한번 하면은 한 174에서 5 정도?
뭔가 줄은 것 같은데.
네, 줄었는데 이게 원래는 한 요 정도인데 EV 넘으면서 이렇게 두껍게 돼가지고 높이 같은 경우에는 68, 9 정도 되네요. 실내 공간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또 약간 여기서 서운할 뻔했지만 프렁크가 있었다는 점. 이거 안 되나요? 제가 참 먼지 닦는 게 아니고요. 원래 타이칸이나 911 이렇게 하면 프렁크 열리거든요. 자, 대리님 프렁크 한번 열어주시죠. 어? 원래 기존의 프렁크 같은 경우에는 열리고 고리를 열어서 또 이렇게 개방을 하는 방식인데 얘는 오, 좋다. 근데 <laughs> 깊이가 요게 있네요.
깊이가 귀엽네요.
여기 공간, 요게 무슨 공간일까요? 혹시 미니백? 캐리어는 안 될 것 같고 약간 이 정도면 에르메스 버킨백 있죠. 그런 것들이 크잖아요. 프렁크를 딱 열어서 가방 넣고 타고.
<laughs> 포장하지 마세요.
그건 아니야.
에이, 그건 장난 못한다.
그건 장난 이거 유압식인데 제.
장난 못한다. 자, 공간을 좀 재기가 좀 의미가 없겠지만 그래도 가방 넣는다 생각하고 폭은 한 65, 깊이는 네, 넓은 기준으로 했을 때 한 29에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 8cm? 아니, 이게 닫히니까 한 7cm 정도? 높이는 재지 맙시다. 어쨌든 뭐 내연기관보다 뒷공간 좀 좁아졌긴 했지만 부족한 것만큼 프렁크가 채워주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카이엔 쿠페 한번 트렁크 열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카이엔하고 카이엔 쿠페 트렁크 비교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카이엔 트렁크가 궁금하시면 여기 영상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영상을 보니까 카이엔 하이브리드 트렁크를 비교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하이브리드 트렁크 한번 볼게요. 공간이 106 정도 되네요. 깊이는 한 98 정도?
오히려 작아졌네요.
네, 생각보다는 안 큰 것 같은데. 그럼 여기 한번 높이 재볼게요. 40 한 이 정도? 아, 대리님 잡아주세요. 길다 길다. 165.
165.
그 다음에 앞에까지 하면은 190.
앞에까지 가면
와, 이 정도면은 뭐 몇 센치 커졌죠? 20 정도 커진 것 같은데요. 마칸에 비교하면은.
이제 길이는 알겠어요.
네.
그럼 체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넣어볼 만한 거 없을까요?
네네. 넣어볼 만한 거는 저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골프채 있잖아요, 골프채.
골프채. 골프채구나. 그러면 저희가 골프백을 한번 담아서 어느 정도 크기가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골프백 들고 왔고요. 이 골프백 협찬은 저희 대표님입니다. 대표님은 아마 모르실 건데 그냥 제가 들고 왔어요. <laughs> 대표님 죄송합니다. 네, 자, 한번 골프백 한번 담아볼게요. 욕심을 좀 부리면 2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보통은 골프 같은 경우는 뭐 일행들끼리 같이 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뭐 두 분이서 가시면 한 차가 가능하겠지만 뭐 네 분이서 가신다 그러면은 두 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골프백을 한번 담아볼게요. 오, 내연기관은 아까 좀 빡빡하게 들어간 느낌이었거든요. EV 같은 경우는 좀 여유롭게 들어가는 느낌?
근데 저는 이 네트를 보면서 항상 느꼈던 게 이것들을 내리면은 들어갈까?
내리면은
헤드를 넣었을 때 안으로 들어갈까?
한번 세게 하면 긁히니까 안 된다, 안 된다.
아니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결론은 얘도 똑같이 한 2개 정도는 좀 억지로 넣으면 되지 않을까. 예. 아, 골프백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진짜 하이브리드의 골프백 몇 개 들어가냐가 정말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도 상담할 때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게 하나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는?
마칸이랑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
역시 하이브리드에다가 쿠페형이어서 그런가.
카이엔 일반은 몇 개 들어갔었죠?
카이엔 노멀 버전 어렵사리 3개 들어갔다 하면 쿠페도 한 2개 정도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3개, 2개. 하이브리드는 하나.
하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높이 단차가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육안으로 보시면은
네, 오히려 더 많이 올라간 느낌?
이게 얘가 더 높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배터리 때문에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내연기관이긴 하지만 차박이 가능할까요?
차박이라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아유, 아유, 아유. 사실 제가 차박을 안 좋아해서 처음 넣어보거든요, 차에. 어? 생각보다 편한데요?
머리가 좀 아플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여기에 뭐 베개를 뱄다고 가정을 하면은 편할 것 같은데요. 위에 이렇게 썬루프로 이렇게 또 하늘도 보이고.
개방감이 좋구나.
아, 좋다.
160인 민석 대리가 들어가 보면 어떨까요? 옆에 누워보시죠.
네. 뭐 한 두 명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 좀 괜찮은데요?
저는 누웠을 때 조금 남네요. 한 2, 3cm 정도?
오, 전기차로 차박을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이.
아, <laughs> 차박 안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앞부분이 좁아졌잖아요. 머리가 제가 170인데도 딱 다입니다. 의자를 앞으로 당기면은 될 것 같긴 해요. 막상 또 누워보니까 내연기관보다는 평탄화가 좀 더 잘 된 느낌?
여기는 공간 자체가 없어져 가지고 평탄화가 필요 없다 해야 되나?
폴딩이 더 많이 된 느낌? 넓은 거는 내연기관 좀 더 넓었는데 편한 거는 얘가 더 편하다. 자, 누우세요. 어때요?
오.
뭔가 좀 더 평평해진 것 같은 느낌 안 들어요?
아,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맞죠? 뭔가 편하다.
뭔가 좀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이대로 잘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아까 마칸 내연기관은 좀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얘는 이 정도는 잘 수 있지 않을까.
약간 허리 부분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약간 좀 올라가 있는 듯한.
자, 그러면은 저희만 누울 수 없기 때문에 PD님 한번 눕혀보겠습니다. 자, 178 PD님. 와, 확실히 크다. 발 한번 뻗어보세요.
어,
아, 어때요?
발 시려워요.
발 시렵고.
아.
잠 잘 수 있습니까?
사실 약간 어디가 부족하냐면 허리가 살짝 노는 느낌이라서 쿠션이나 그런 것들만 있으면 충분히 이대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발 시려워.
발이 시렵고.
<laughs> 발은 시려워.
자, 차박을 하려면 폴딩을 하는 거는 없네요. 폴딩을 하려면 앞으로 가야 돼가지고 폴딩은 여기 앞에 부분을 딱 눌러주시면은, 피디님 이거 높이 보이세요? 아, 이거는 사실 안 누워도 될 것 같은 정도로 지금 육안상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좀 순간 접고 좀 당황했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눕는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한데 한번 누워볼게요.
근데 발도 여유가 있고 허리가 손 치워볼까요?
아, 여유가 있거든요. 근데 허리가 너무 아파요. 진짜 너무 아파요. 이거 봐봐요. 이거 허리가, 이거는 솔직히 피곤해도 못 누울 것 같아. 오히려 더 피로를 쌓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대리님 한번 누워보세요. 저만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와, 진짜
넓다. 진짜 넓다.
꼬리뼈가 너무 아파요. <laughs>
정말 불편합니다. 아이고, 하이브리드만 아니면 좀 누울만 할 것 같다.
네.
차박을 좀 고민하시는데 하이브리드를 사시려고 한다, 그런 분들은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나. 오늘은 이렇게 마칸 EV4S 차량과 마칸 GTS 그리고 카이엔 쿠페 하이브리드 실내 비교와 트렁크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제가 느꼈던 솔직한 느낌을 말씀드리면, 보통 마칸을 구매를 안 하셨던 이유가 차가 좀 작고 공간이 좁아서 구매를 안 하신다는 그런 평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마칸 EV로 넘어오면서 확실히 공간감은 정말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작아서 마칸을 구매를 안 하신다고 하셨던 분들은 마칸 EV를 한번 직접 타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눈 감고 마칸 EV에 누가 태운다면은 카이엔이라고 한 번쯤은 의심해 볼 정도로 공간이 어느 정도 넓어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뭔가 휠 베이스가 늘어난 거에 대비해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커졌다는 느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프렁크가 좀 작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상담을 좀 도와드린다고 하면은 자녀분이 한 초등학교나 뭐 중학생 정도 되시는 분들 또는 자녀분들이 독립을 하셔가지고 부부끼리 타신다 그러면은 저는 마칸 EV 정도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저처럼 아기의 짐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마칸 EV보다는 카이엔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비교 같은 거를 실제로 와서 해보고 싶으시면은 저희 쪽 오셔가지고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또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포르쉐의 모든 것 라포르의 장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뚱뚱뚱 뚜둥.
그리고.